자, 보자. 이렇게 지웠다. 자, 얘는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할 수 없다. 이런 거는 무조건 원소 나열법으로도 표현이 안 된다. A가 정수지 X가 정수는 아니야. 그래서 이런 거는 무조건 조건 제시법밖에 안 되는 거야. 자, 이게 B라는 집합인데요. B가 A가 더 커야 되는 거야. A가 B 전체를 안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A는 그럼 어떻게 생겨야 돼? 그냥 제일 만만하게 이렇게 생기면 되는 거야, A가. 그래서 여기 색칠, 여기 안 색칠해서 이렇게 크기만 하면 무조건 성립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신아?
네.
그러려면 A가 0보다 어떻게 돼야 돼?
전화가
작거나 같아도 되죠. 그 다음에 3A 플러스 8이 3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죠.
전화가
맞지? 같을 때는 얘는 3을 들고 있고 얘는 3을 안 들고 있으니까 A가 B를 안고 있는 게 괜찮은 상황인 거지. 근데 반대로 얘가 색칠이고 얘가 안 색칠이면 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그래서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는 거야. 하나만 왼쪽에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얘 범위는 3A가 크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5보다. 그래서 A가 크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3분의 5보다. 얘도 만족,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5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 자, 그 다음 부분집합 구하기. 자, 집합 A는 8보다 작은 홀수란다. 규진아 뭐 있어?
1, 2, 3, 5,
이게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을 한 거야. 자, 부분 집합은 공집합 하나 있는 거랑 혼자 있는 1 하나 있는 거랑 이렇게 되겠죠? 자, 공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다. 맞아, 안 맞아? 맞죠? 1, 3, 5, 7은 A에 포함돼 있다. 맞죠? 원소가 하나뿐인 A의 부분 집합은 1 하나 있는 거, 3 하나 있는 거, 5 하나 있는 거, 7 하나 있는 거 4개 맞죠? 원소가 2개인 부분 집합은 이거 2개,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다시 1, 3, 5, 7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밖에 더 있나? 얘들. 그래서 6개 맞죠? 원소가 3개인 부분 집합 적어보자. 1, 3, 5, 또 1, 3, 7, 또 1, 5, 7, 또 3, 5, 7밖에 더 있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몇 개? 4개죠. 5번에 틀린 거죠.
자, 그 다음 부분집합의 개수. 얘는 무조건 암기야. 무조건 암기. 자, 부분집합의 개수는 아까 1, 3, 5, 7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2의 4승개다. 몇 개? 16개. 자, 그 이유는 한 번만 얘기를 해보면, 자, 1이 있고 3이 있고 5가 있고 7이 있는데 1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이 중간 부분집합을 막 적을 때 이 안에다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잖아. 얘가 결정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개? 들어가든지 안 들어가든지. 얘가 결정할 수 있는 거 들어가든지 안 들어가든지 들어가든지 안 들어가든지. 얘가 들, 안, 들, 안, 들, 안. 얘가 들, 안, 들, 안, 7이야 이거. 얘가 5고 얘가 7이야. 들, 안, 들, 안, 들, 안, 들, 안, 들, 안, 들, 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걸 다 세면 결국 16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 말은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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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애는 아까 부분집합에서 다 들어간 거 1, 3, 5, 7이었던 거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들어간 얘는 1, 3, 7만 적혀 있는 거. 맨 마지막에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간 얘가 공집합인 거. 그래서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두 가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두 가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두 가지라서 얘가 선택하고 얘도 선택하고 얘도 선택하고 얘도 선택하는 거라서 그리고의 법칙이라서 곱이라서 2의 4승이 나온 거야. 한 번쯤은 알고 있고 얘는 거의 외워야 된다. 그 다음 진부분 집합은 뭐지?
전체 집합.
전체 집합에서, 아 그러니까 부분 집합에서 자기 자신 뺀 거. 왜?
네, 공집합 뺀다고.
너 기억나나? 와, 내가 기억한 줄 알았는데 그걸 기억하네? 내한테 갑자기 공집합 뺀다고 막 몇 시간 동안 얘기하다가, 아, 몇 시간까지는 아니었는데 한 30분 얘기하다가 맞지? 그걸 기억하고 있네요.
이유까지 정확하게.
똑똑이네. 또 그런 거는 기억해요. 자, 지금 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을 뺀 거. 아, 헷갈리지 마. 괜히 시험 칠 때 그래갖고 공집합 빼고 그러면 큰일 난다. 자기 자신을 뺀 거. 그래서 하나 빠진 거. 자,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128이란다. 부분 집합의 개수 2의 몇 승? n승이라고 보통 표현하죠. 원소의 개수. 얘가 1, 2, 8이래. 얘는 몇 승? 7승. 그래서 원소의 개수 몇 개다? 7개다. 그 다음 얘가 그러니까 A의 원소의 개수가 NA가 몇 개다? 7개다. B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가 63개니까 진부분 집합은 자기 자신 뺀 거잖아. 부분 집합의 개수 몇 개? 64개. 그럼 2의 M승이 64니까 M은 얼마? 6. 그래서 얘는 원소의 개수 몇 개? 6개. 그래서 1개. 자, 그 다음 그냥 한 단원만 할게. 오, 이제 두 문제가 남았어요. 두 문제가 세 문제가 남았던 것 같다. 자, 특정한 원소를 갖거나 갖지 않는 부분 집합의 개수는 저렇단다. 자, 이거는 외우는 거 아니에요. 이거 보고 풀지 마세요. 문제를 얘기할게. 자, X는 14의 양의 약수란다. 시윤아, 원소 나열법으로 나열해보자.
양의 약수.
그냥 약수. 약수 중에서 양수. 1.
1이 근데 1, 2, 7, 10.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봐봐. 얘 그냥 단순하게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라고 했으면 2의 몇 승? 2의 몇 승? 4승. 근데 지금 뭐라고 하냐면 X라는 집합은 A 안에는 포함되어 있어야 된대. 그 말은 X는 A의 부분 집합들이란 얘기야. 맞죠? 근데 X는 A는 아니어야 된대. 그 말은 지금 부분 집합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또 뭐래? 2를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된단다. 그 말은 아까 쌤이 1, 2, 7, 14가 할 수 있는 선택이 부분집합에서 왜 2의 4승이 나왔냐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런 거였잖아. 근데 얘는 이미 뭐해? 반드시 들어가야 돼. 선택의 경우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얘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선택, 얘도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선택, 얘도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선택. 그래서 2의 몇 승? 3승이 되는 거야. 그 중에서 이제 자기 자신을 빼는 건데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은 일단 부분집합들을 막 적어서 그 개수를 구하는 거잖아. 2는 반드시 들고 있어야 된대. 그럼 내가 뭐 하랬지? 얘 잠깐 빼서 어디다 둬라? 주머니 안에 잠깐 숨겨놔라. 근데 그래서 뭐 하면 돼? 이제 1, 7, 14로 부분집합들을 만드는 거야. 1, 7, 14로 만든 부분집합은 공집합이랑 1이랑 막 이렇게 가다가 1, 7, 14까지 있는 거잖아. 맞죠? 그리고 이제 주머니에서 꺼내서 2를 다 갖다 집어넣어라. 자, 이건 아까 내가 2 빼고 1, 7, 14로 만든 부분집합의 개수였어. 2의 몇 승?
2에 3,
8개가 지금 적혀있는 상황이야. 여기서 주머니에서 빼서 2를 집어넣는 거잖아. 야, 여기 2 들어가. 여기 2 들어가. 여기 2 들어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지금 얘는 이 안에 있는 애인데 A는 아니어야 되는데 그럼 이 중에 누구 빠져야 돼? 1, 2, 7, 14 빠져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몇 개 빼라? 한 개 빼라. 알겠죠? 반드시 가져야 된다고 하면 걔 잠깐 빼서 부분집합 만들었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맨 마지막에 생각해야 되는 게 공집합이랑 자기 자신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얘도. 자, 얘가 있는데 S의 부분집합인데 이번엔 뭐래 또? 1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대. 뭐라고? 잠깐 빼서 주머니에 잠깐 집어넣어 놓으라고요. 보관, 보관. 근데 2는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대. 그럼 뭐 하면 돼? 그냥 갖다 버려. 5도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갖다 버려. 그럼 너희가 해야 되는 거는 딸랑 하나 뭐? 남은 3, 4로 일단 부분집합을 만드는 거야. 그럼 공집합이랑 이렇게 가다가 3, 4까지. 2에 몇 승 개? 4개였던 거야? 거기 안에다 뭐 해라? 아까 주머니에 보관해놨던 1만 잘 집어넣어라. 뭐 자기 자신 안 되고 뭐 안 되고 이런 말 없잖아. 그럼 개수가 변해? 안 변하죠. 그래서 몇 가지? 4가지.
자, 어? 이게 몇 번이야? 62번. 하나 더 남았어요. 하나 더 남았나? 맞나? 봐봐봐. 자, 얘는 조건 제시법. 3, 1 마플. 원소 나열법으로 나열하면 마이너스 1이랑 3. 그 다음에 B는 정수.
X가 마이너스
성빈아 불러봐. 3. 3일 안 했나? 0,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렇지. 자, 잘 봐. 나는 가능한 집합 X를 다 적어서 개수를 세는 거야, 원래는. 근데 이 X는 누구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대? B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대. 그럼 이 안에서 놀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 안에서 논다는 게 B의 부분 집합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얘들로만 갖고 놀아야 되는데 이 A를 반드시 안고 있어야 된대. 그 말은 얘 두 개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뭐 할 거야? 또 마이너스 1이랑 3이랑 잠깐 주머니에 보관. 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뭐 한다? 부분 집합을 만들고요. 거기 안에다가 다시 뭐해? 3이랑 마이너스 1 집어넣기만 하면 되잖아. 자기 자신 안 돼요 뭐 이런 거 없죠? 그럼 얘가 그냥 끝. 이해돼요? 자, 그 다음 x는 n 이하의 자연수래. 만약에 n이 1이라면 1 이하의 자연수 1만 적혀 있는 거고 n이 2라면 2 이하의 자연수 1이 적혀 있는 거고 막 이런 상황인 거야. 자, 여기에 대해서 집합 x는요. A 안에 들어가 있고 A 안에서 놀고 있어야 되는데 2랑 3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애래. 근데 그런 x가 될 수 있는 게 몇 개래? 128개래. 128개면 2의 몇 승? 7승이야. 그 말은 일단 2, 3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원래 어떤 애가 있었는데 거기 안에 2, 3이 반드시 있었겠지. 근데 이 2, 3을 잠깐 주머니에 넣었다가 너희가 부분 집합의 개수를 만들어서 그게 2의 7승이 나온 거잖아. 그럼 여기 나머지 몇 개 있었어?
1
얘가 7개였다는 얘기지. 이해돼요? 자, 그럼 A라는 집합 안에서 놀아야 되는데 그럼 그 A 안에서 2, 3을 잠깐 빼고 생각한 부분 집합의 개수가 2의 7승이었던 거야. 이해돼? 자, 근데 A가 지금 뭐냐면 n 이하의 자연수래. 그 자연수가 2, 3 포함해서 몇 개 있는 거야?
9
9개 있는 거지. 그럼 n이 얼마여야 될까? N이 얼마?
자, 다시 n이 만약에 10이라면 A라는 집합은 1부터 어디까지 있었어? 10까지 있었잖아. 맞죠? 근데 이 X라는 집합은 이 안에서 놀아야 되는데 2, 3을 반드시 안고 있는 될 수 있는 집합의 개수 다 세세요 이런 거잖아 결국. 그럼 이 2, 3을 잠깐 보관해놨을 거 아니야. 그럼 얘 몇 승이었겠어?
2 7승.
아니 10까지 있었는데요? 얘 8승이잖아. 그럼 이런 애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 이거야. 그럼 저 n이 얼마였어야 된다 이거야? 9였어야 된다 이거지. 그럼 이 안에 처음부터 9개가 있었는데요. 얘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두 개 잠깐 주머니에 넣었다가 남은 7개로 만든 거니까 이런 애가 나온다고요. n이 만약에 8승이었으면 이게 8이었을 거 아니야. 그럼 2, 3 빼고 나머지는 2의 몇 승? 6승이었을 거 아니야. 그럼 쟤가 가능한 애는 2의 6승개가 나왔을 거 아니야. 이해되죠? 66번도 맞는 거 아이가? 66번까지다. 마지막 문제. 자, 집합 X는 또 X가 대표 원소야. 자, 애들이 여기서 헷갈려 하는데 X가 대표 원소야. 얘를 계산한 애가 X인데 그 계산한 애를 적는 거야. 원소 나열법으로. 자, N은 이 안에 있는 정수래. N이 될 수 있는 게 1, 2, 3, 4, 5, 6인 거잖아. 맞죠? 그러면 X 얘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열한 거는 X를 계산한 거야. 여기다가 1 넣은 거 얼마? 4. 그게 대표 원소 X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2 넣은 거 얼마? 7. 3 넣으면 얼마? 10. 4 넣으면 13, 16, 19. 이게 A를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한 거야. 얘 부분 집합 중에서 적어도 한 개의 소수를 가진다. 적어도 나왔다. 적어도 나오면 뭐해라? 그렇지.
여사건.
그렇지. 적어도 나오면 무슨 사건?
여사건.
여사건을 생각해라. 여사건은 전체에서 뭐 한다?
아닌
아닌 거를 뺀다. 반대 사건을. 적어도 한 개의 소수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소수가 한 개 들어가도 되고 또는 두 개 들어가도 되고 또는 세 개 들어가도 되니까 너무 많거든. 지금 소수 몇 개? 7, 13, 19 몇 개? 세 개인 거야. 그럼 반대로 전체에서 소수가 뭐 한다? 하나도 안 들어간 거 다 지워버리면 나머지 애들은 하나 들어가든지 두 개 들어가든지 이런 거잖아. 맞죠? 적어도 나오면 항상 반대 사건을 생각한다. 자, 일단 원소의 개수 전체 몇 개? 2의 몇 승? 6승. 부분 집합의 개수가 2의 6승이잖아. 그 중에서 소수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 얘랑 얘랑 얘가 하나도 안 들어간 거. 2의 몇 승? 3승.
그럼 결국 이 안에는 뭐도 있었어, 얘들아? 공집합도 있었고 이거 전체 다 적힌 것도 있었어. 근데 2의 3승 안에는 얘랑 얘랑 얘를 얘랑 뭐고 얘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하나도 안 들어가고 이걸로 만든 집합들이잖아. 그럼 이 부분집합 안에 뭐도 있었지? 공집합도 있었어. 그리고 제일 많은 게 뭐였지? 40, 16이야. 이 다 적혀 있는 거에서 얘들 빼는 거잖아. 그럼 공집합은 지워지는 거잖아. 지워져야 되는 게 맞잖아. 적어도 한 개의 소수를 가지는데 공집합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래서 지워진 거야. 이 전체는 어차피 안 지워진 거니까 별로 생각할 필요 없고 이 중간 과정을 생각할 필요가 없고 이 공집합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게 좀 좋은 습관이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계산해서 64 마이너스 8이니까 얼마? 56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 좀 꺼줄래, 도희야?